지루성 두피염과 모낭염의 차이가 무엇인가요? 라는 질문인데요. 두피 간지러움과 좁쌀 형태의 여드름이 생겼는데 지루성 두피염인지 모낭염인지 모르겠습니다. 두 가지 치료가 다른가요? 라는 질문이에요. 사실 이런 일들이 좀 있어요. 저도 최근에 지루성 두피염 때문에 원장님께 이제 샴푸를 또 처방을 받았고 약국에서 이제 하는 거 확실히 그게 많이 없어지더라고요.
네, 네, 네,
개선이 되더라고요.
네, 네,
그리고 이제 가끔씩 이제 뾰루지 같이 뭐가 간지러워서 건드리면 동그랗게 뭐가 올라와서 손톱으로 긁어서 하면은 아프고 또 피나고 이런 것들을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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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
치료 방법이 다른지 또 어떤지 좀 여쭤보네요.
네, 네. 일단은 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, 이게 모낭염은 지루성 피부염의 여러 증상들의 한 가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아, 네네.
네, 그러니까 사실 이게 좀 물론 좀 다르다기보다는 약간 지루성 피부염이랑 좀 더 큰 범주의 약간 그런 피부염 소견이고, 보통 나타나는 증상들이 피부 좀 발적, 붉어지는 거, 그 다음에 이제 각질, 그 다음에 뭐 가려움이나 따끔거림, 그 다음에 거기 모낭염, 우리가 뾰루지라고 올라오는 이런 것들이 다 나타날 수 있는 증상들이거든요.
음, 음, 네. 음, 음,
그래서 약간 이제 그런 거의 같은 비슷한 약간 큰 범주와 작은 그 안에 속하는 증상들, 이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
음,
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지루성 피부염은 우리가 피지 분비가 좀 많아지는 상황들, 우리가 좀 피곤하거나 뭐 예를 들어 술을 좀 드신다든지 이제 이렇게 많아지는 상황에서 피부에 정상적으로 사는 말라세지아라고 하는 이제 곰팡이균이 있습니다.
음. 아, 네네.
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 피부 상재균인데 걔네들이 이제 그런 피지를 좀 분해하면서 이제 그런 염증들을 일으키는 균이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좀 과해져서 생기는 피부 증상들이에요.
음, 음,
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그 지루성 피부염이라고 보시면 되고, 이제 그 상황에서 피지 분비가 특히 좀 잘 배출이 안 되고 염증이 더 좀 심한 그런 부위는 이게 우리가 뾰루지 같이 그런 이제 모낭염으로 나타나게 됩니다.
네. 음, 아, 네.
군데군데. 그리고 특히 뭐 여러 군데 많이 생기지만 우리 뒤 후두 부위, 목덜미 뒤에 위에 부분들 이런 데 보면 되게 좀 심하게 생기는 경우가 많은데, 네네.
음, 아, 네, 맞습니다. 네네네.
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은 그래서 사실은 치료 방법도 약간 비슷합니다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런 피지 분비를 줄이는 그런 치료, 그 다음에 그런 염증이 좀 심해져 있는 것들을 염증을 낮춰주는 치료.
음, 음,
보통 이 두 가지 치료를 같이 하면은 사실 두 가지가 다 같이 보통 좋아집니다.
음. 아, 그렇군요.
네.
어찌됐든 뭐 치료로 좋아질 수 있는 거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.
네. 네, 맞습니다.
네, 혼자 그냥 사실 가볍게 생각해서 두피 질환들은 오랫동안 방치해서 이게 만성이 되는 케이스들을 저는 주변에서 많이 봤거든요.
네. 네네.
사실 치료받으면 사실 별거 아닌데 또 치료 기간도 짧고 생각보다 빨리 병원 가시는 게 정답인 것 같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네. 네.
네, 원장님 말씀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